태양계와 별이에요. 별자리의 이름. 큰 곰자리, 사자자리, 백조자리, 오리온자리예요. 나만의 별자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건 안 읽어볼래요. <laughs> 애들이 한 거는 안 할 거예요. 저건 시험에 안 나와요. 그죠? 별. 뭐 별의 정의가 뭐예요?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요. 아, 스스로 빛을 안 내면 뭐예요?
별이 아니에요.
항성이라고 그러는데요. 항성. 별이 태양처럼 밝게 빛나 보이지 않는 까닭은 지구에서 매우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 낮에는 태양이 밝아서 별을 볼 수가 없어요. 별자리는 무리지어 신화에 나오는 동물이나 인물의 이름을 붙여놨어요. 카시오페아 자리 뭐 이런 거. 뭐 그리스 신화, 로마 신화에 나오는가 보죠. 그죠? 자, 동물의 이름, 큰 곰, 사자, 백조, 인물, 오리온, 카시오페아 자리. 별자리를 만들어 사용하는 까닭은 밤하늘의 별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우리 이거 쓸 줄 알아야 돼요. 별 위의 위치도 쉽게 기억할 수 있어. 아, 제 카시오페아, 그지? 자, 북쪽 하늘의 별자리를 이용해서 북극성을 한번 찾아볼게요. 북두칠성이에요. 국자 모양이에요. 국자 모양 거꾸로 되어 있죠. 알파벳 W예요. W. 북쪽 하늘을 보면 이 두 개가 보여요. 북극성을 찾는 방법. 지금 여기 W가 보이죠? 카시오페아죠? 북두칠성이죠? 얘를 찾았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한 배라고 보면요. 그죠? 여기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로 쭉 가면 있어요. 또 여기에서 여기 대각선을 그려봐요. 가상으로 기억을 만들 수 있겠죠. 가상으로. 그지? 근거를 6의 한 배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면 북극성이 있어요. 일단 둘 중에 하나로 찾고 나머지로 확인하면 걔가 북극성 정확하겠죠. 그죠? 맞아? 1년 내내 북쪽 하늘에서 빛나요. 거의 움직이지 않아요. 거의야, 거의. 과학에서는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그지? 거의라는 말을 쓰면 똑같이 써야 돼요. 알았죠? 어? 나침반의 역할을 했어요. 북두칠성과 카시오페아를 찾아 북극성을 찾으면 거의 정확하게 북쪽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푸세요.